팔십일 장입니다. 때 저물어서 날이 어두니 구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날 돕는 주여 함께 하소서. 내 사는 날이 속히 지나고 이 세상 영광 빨리 지나네. 이 천지 만물 모두 변하나 변찮는 주여 함께 하소서. 주 홀로 마귀 물리치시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소서. 주같이 누가 보호하리까? 사랑의 주여 함께 하소서. 이 육신 죄 눈을 감을 때 십자가 밝히 보여주소서. 내 모든 슬픔 위로하시고 생명의 주여 함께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clears throat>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팔십칠 장, 사백팔십칠 장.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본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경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슬퍼한 후에 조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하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곤혹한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다 진리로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일 장 고린도후서 십일 장 한 절씩 같이 읽도록 하지요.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coughs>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니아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행위대로 되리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라 하는 것을 아시노니라. 같이 읽죠. 나는 아, 광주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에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멘. 소천 고 임성국 성도 향년 오십칠 세 이점순 씨 집사 아들 소천 유월 십팔일 수요일 입관 예배, 유월 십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발인 예배 유월 이십일 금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빈소 노원 을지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오실 장지 인천 가족공원 운구위원 봉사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상을 당한 우리 임전순, 임점순 씨 집사님의 아들 장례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새벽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축복하시고 그 기도에 힘을 실어주시고 구한 대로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의 인자로 인하여서 즐겁고 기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파서 새벽 제단에 나오지 못하고 수요 금요 제단에 나오지 못하고 하나님 주일 예배도 나오지 못하고 오후 예배 나오지 못하는 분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세월을 이길 장수가 없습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그 처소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 장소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실시간으로 함께 새벽 제단에 참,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새벽에도 실시간을 통하여서 몸이 아파서 실시간 통하여서 이렇게 참여하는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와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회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주시옵소서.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는 하나님이 우리 여집사님 한 분 가운데 갑자기 쓰러져서 하나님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쌍하게 여겨 주시옵소서. 깨워 주시옵소서. 흔들어 깨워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고 예배하는 우리 귀한 집사님 될 수 있도록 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조심하리라. 네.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니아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할 때에 성도들에게 재정적으로 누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또 재정적으로 성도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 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 있어서 스스로 조심하고 또 조심하겠다는 말씀을 합니다. 그 당시에는 뭐, 뭐 이렇게 텐트 메이커 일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이 많았습니다. 계속해서 지역을 옮겨 다녔기 때문에 지금처럼 뭐 위임 목사가 되어서 장기간 목회하는 그런 교회는 드물었어요. 이렇게 초창기였으니까 교회를 많이 세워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재정적인 문제는 본인이 해결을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자기가 일을 해서 또 후원금을 받아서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세우면서 이렇게 목회하면서 어, 그 바울은 그 오늘 본문 말씀대로 마게도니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로부터 후원금을 받아서 어, 이렇게 선교 후원금을 받아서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서, 그리고 본인이 또 텐트 메이커로서 어, 또 천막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 일을 했는지 어, 모르겠지만 그렇게 재정을 스스로 이렇게 벌어서 선교하고 또 고린도 교회를 목회했다고 말하면서 거짓 선지자들처럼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자기는 힘썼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성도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자기는 조심하고 조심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역자가 여러분 성도들에게 개인적으로 재정적으로 도움을 청할 때 여러분 얼마나 부담스러울까요? 예, 그죠? 예, 여러분 어, 교회 생활 우리가 할 때 오늘 지혜를 얻는 것은 다른 사람들한테 폐를 끼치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한테 누가 되도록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교회 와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폐 끼침을 당하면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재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 있어서 우리 성도들끼리 또 서로 간에 폐를 끼친다거나 또 누를 끼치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을 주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야, 나 돈 좀 빌려줘. 야, 내 물건 좀 사줘. 교회 와서 야, 내 물건 좀 사줘. 야, 나 돈이 없는데 돈 좀 빌려줘. 예? 그게 얼마나 부담스러운 일입니까? 얼마나 참 불편한 일입니까? 그러면 교회 가기 싫어요. 그 사람 때문에. 그런 일이 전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예, 교회 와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 주님을 내가 닮아가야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내가 잘 귀담아 듣고 말씀을 공부해야지. 예. 아, 내가 복음의 말씀을 듣고 내가 전도해야지. 예. 교회에 와서 해야 될 성도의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어. 거기에 여러분이 집중하는 것이 좋지, 부차적인 일로 인하여서 어, 교인들 간에 성도들 간에 절대 폐를 끼치거나 누를 끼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선절로 생각하느냐 넘어질까 조심하라. 대사도 사도 바울도 목회하면서 또 신앙생활하면서 어느 교회에서 목회를 하든지 간에 조심조심하면서 주의 일을 하고 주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도 조심하시고 행동 거지도 조심조심하시고 대표기도 할 때도 조심조심하세요. 말이라고 다 대표기도가 아닙니다. 항상 은혜가 되는, 은혜가 되는 기도, 예, 은혜가 되는 기도. 봉사할 때도 조심조심, 싸우지 마시고, 싸울 바에는 차라리 봉사를 쉬는 게 괜찮아요. 예, 조심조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두 번째로 하나 나누고 싶은 것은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다. 모든 교회, 자기가 개척하여서 세웠던 교회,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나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나 그리고 고린도 교회나 자기가 동료들과 같이 가서 세웠던 그 교회들을 향한 염려가 그에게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난을 많이 당했죠. 환난을 많이 당했죠. 오늘 말씀 보면은 야, 쭉 사도 바울이 얼마나 참 선교하고 목회하면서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는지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또 이십칠 절까지 예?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몰라요. 못 먹고 어? 굶고 춥고 헐벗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 위험을 당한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고, 매도 맞고, 네? 정말 죽다가 살아났어요. 옥에도 갇히기도 하고 뭐 이런 것을 보면은요, 우리가 요즘에 당하는 환난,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초창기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가 당했던 고난, 그가 당했던 환난, 그가 당했던 그 어려움들과 우리가 지금 당하는 그런 조금 어려움들과는 수준이 다르고 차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떠나지 않는 생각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어요? 교회를 향한 염려, 교회를 위한 염려가 그에게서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염려를 하나요? 사랑하니까 염려하죠. 왜 부모가 자식을 염려하나요? 군대 간 자식을 염려하고, 저기 유학 간 자식을 염려하고, 저기 결혼한 자녀를 염려합니까? 사랑하니까 염려하는 거예요. 왜 친구를 염려합니까? 그 친구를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니까 염려하는 거예요. 예. 나라를 위하여 왜 염려합니까? 사랑하니까, 애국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예. 여러분, 어떤 상대에 대하여 염려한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사랑하니까 염려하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교회를 위하여 염려한다는 것은 교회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은 곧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왜요? 교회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역교회도 주님의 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등록하여 다니는 교회, 동도교회를 향한 염려가 여러분이 있죠. 염려가 없으면 그는 동도교회를 사랑하는 분이 아니에요. 미래를 향하여서 뭐 기도하실 때마다 다음 세대를 향해서 하나님, 다음 세대도 우리 교회가 지금과 같이 더 건강하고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 염려가 뭐죠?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지목하여 다니게 한 동도교회, 요즘에 교회 등록하지 않고 다니는 교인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뭐 가난한 교인이야 뭐 수백만이 되고, 등록하지 않고 그냥 미등록하여서 그냥 쇼핑하면서 그냥 여기저기 다니는 교인들도 갈수록 늘어나는 거 보면, 등록하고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평생 어, 다니는 성도들 보면 참 귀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새벽 제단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런 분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더욱더 동도교회를 사랑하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천마산 기도원, 천마산 기도원 또 동도교회가 세운, 예, 천마산 기도원, 동도교회가 운영하는 천마산 기도원, 천마산 기도원도 아이고 기도원이 어려워서 어떻게 하지, 아이고 우리 기도원, 동도교회 주변에 있는 기도원 세 곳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다 한때는 잘 나가던 기도원이었습니다. 뭐 지금은 기도원 시대가 지났죠. 다 시설을 바꾸어서, 예, 다른 방향으로 나가는 그런 기도원들도 많고 대부분 문을 닫았어요. 근데 천마산 기도원 위치가 참 좋고 삼백오십 미터 고지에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가기만 하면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천마산 기도원을 찾아와야 될 텐데 그렇게 염려만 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이 천마산 기도원을 자주 자주 찾아가서 가족들 데리고 구역원들 데리고 기관 부서 봉사하는 분들 데리고 친구들 데리고 아니면 이웃교회 친구들 데리고 천마산에 올라가기만 하면은, 예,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동도교회도 더 사랑하시고 천마산 기도원도 자주 자주 올라가서 그곳에서 기도하고 또 식사 교제도 하시고 또 산행도 하시고 그렇게 좋은 시간들을 많이 가짐으로, 또 천마산 기도원 가니까 아, 손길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걸 직원들 몇 분한테만 맡겨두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자원하여 봉사하여서 전도회별로 또 아니면 찬양대 뭐 부서간 여러 부서가 있잖아요. 부서장들이 좀 데리고 올라가서 청소도 좀 하고 화단도 좀 가꾸고, 어? 못질도 좀 하고, 그거 직원들 그 뭐 한두 분한테만 맡겨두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즘 현대 교인들의 문제는 또 뭡니까? 돈만 내고 봉사하지 않습니까? 헌금도 잘 안 해요. 좋은 것만 쪽쪽 빨아먹고 그냥 다니는 그런 교인들이 있잖아요. 천마산 기도원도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자주 자주 찾아가서 닦고 광을 내야죠. 누가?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구역 종강도 다가오고 또, 어, 또 상반기도 맞춰가는데, 예, 삼삼오오로 천마산 기도원에 올라가서 주님 사랑을 좀 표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삼십 절 말씀이에요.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앞부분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기 자랑을 했어요. 뭐 사도 바울이 자랑하지 말라고 했지만, 자랑하려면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했지만 왜 자기 자랑을 했나요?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이 하도 허풍을 떨면서 지 자랑을 많이 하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응? 정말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하면서 나보다 못 배우고 나보다 모르는 자, 모르는 자라고 하면서 율법만 가르치고 새로운 그 언약에 대하여 무지한 자들이 사도 바울을 굉장히 비난하니까 사도 바울이 부득불 자기가 자랑을 했어요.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 바리새인이다. 고 하면서 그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배운 학자잖아요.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 몰라요. 그래서 거짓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학벌 자랑하고 가문 자랑하고 그렇게 하니까, 야, 나는 너희들보다 더 낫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부득불 사도 바울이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미안해하면서 정말 우리가 자랑할 것은 약한 것을 자랑해야 된다. 예. 저와 여러분도 약한 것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약했는데 예수님께서 힘을 주시고 지혜 주시고 나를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내가 가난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부자 만들어 주었습니다. 내가 무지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예.
내가 여러 가지로 병들어 있었는데, 마음이 병들고 몸도 병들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목적도 없이 방황하면서 살았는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나에게 삶의 목적을 주시고 이렇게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참 방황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셔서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주셨습니다. 내 사업장도 별 볼 일 없었는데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이렇게 지금의 큰 사업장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예, 그렇게 자기의 과거의 약한 점들, 예, 약한 것들을 자랑하면서 상대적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높이는 그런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한 것을 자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교회를 사랑하고 기도원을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에게 누를 끼치거나 폐를 끼치지 않으면서 조심조심 신앙생활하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